자, 이 라운드는 말이죠.
예.
스크램블이에요.
스크램블로 갑니다, 이제.
예, 스크램블. 네 사람이 다 때립니다.
아.
팀끼리 가장 좋은 볼을 선택해서 또 거기서 또 때리는 그런 스크램블이죠.
예.
이 라운드 첫 번째 홀인데요. 사백구십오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똑바로 된 홀인데요. 자, 여기서 버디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많죠.
네, 맞습니다.
예. 자, 김효주 선수.
예, 이제 오너가 바뀌었죠.
오너가 바뀌었습니다.
감사해요, 오빠.
어, 너 이상하겠어.
자, 김효주 선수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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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약간 오른쪽을 뭐 휘었지만, 예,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예.
전혀 문제가 없는 곳으로 갔죠.
예.
오른쪽에 벙커 하나 딱 입을 벌리고 있을 겁니다.
아, 근데 그 벙커 왼쪽 같은데?
벙 왼쪽으로. 예. Good shot!
스크램블 경기에서 우리 최민호 군이 버디 손맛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, 오늘요.
아, 최민호 선수도 몸이 좋아요. 예?
어,
생각이 좀 길어요.
아, 어, 저, 저.
어, 힘들어갔어요. 지금 이를 꽉 물고.
아, 예. 예.
생각이 많았어요, 예.
예. 글쎄요.
자, 다행히 그래도 스크램블 경기이기 때문에, 예.
오빠 괜찮아요.
아, 진짜 망신이다.
우리가 첫 번째 다 경험했던 것들. 세상이 멈춰버린 듯한 느낌. 세상이 멈춰버린 듯한 느낌. 잘생긴 장성규가 나타났습니다.
정말.
아이고.
잘장, 잘장.
괜찮아.
우리 파파이브는 또 우리 강호동 씨가 강하잖아요.
아, 강하죠.
예.
강호동 선수 오프닝 때 이게 또 목장갑을 착용했거든요, 선생님.
예, 목장 착용했습니다.
예.
지금은
이만한 게 없었던 게 목장갑.
아, 그냥 목장갑.
그냥 목장갑.
목, 우리 저 시합 때 목장갑 끼고 했죠.
아, 비 올 때 그만한 게 없다니까?
그래, 맞아요.
예. 아, 신동엽 선수까지.
아주, 어우, 신동엽 씨도 목장갑을.
김효주 선수 입장에서는 어떻게 저걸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네요.
예. 예.
예.
와, 저기 무슨 농사 지으러 왔나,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
이렇게. 이거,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펑 파는 거야.
찔 아니야?
어, 맞아.
강호동 씨. 아, 근데 여기 비가 와서 투혼 조금 힘들지도 몰라요. 공이 안 굴르거든요.
아. 오, 왼쪽으로 당겼거든요.
아, 괜찮습니다.
일단은 나이스 샷을 안 났는데, 예.
아, 그립이 잘 안 달라붙네. 이것도. 동해봐, 이거는 물을 젖어야 된다.
그러니까.
오히려 더.
그치?
어.
비가 오면 저렇게 그립이 돌게 되거든요. 예. 그러면 이제 손목에 힘이 가서 저런 미스샷이 나올 수가 있어요. 비 오는 날은 거리를 내는 게 아니고 바로 치는 연습을 해야 돼요.
아, 역시 오늘 뭐 거의 뱀샷이네요.
아, 도로를 막고. 예.
자, 아, 멋없어요. 멋없어요. <laughs> 아, 신동엽 선수 역시 후배 사랑이 대단해요. 맞춰 쳐주네요.
에스엠의 사랑.
아, 그럼요.
예. <laughs>
자, 어쨌든 저희가 스크램블이고 가장 좋은 공으로 찾아가는 거기 때문에
예. 공으로, 예, 예.
카트를 탈 자격도 없습니다, 전. 어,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, 이거. 우산 좀 같이 쓰시죠, 이거. 우산 좀 같이 쓰시죠, 이거. 초밀접 촬영. 어, 괜찮나요? 나와요? 음, 우천시 촬영.
강호동 신동엽조는 강호동 씨 볼을 선택을 했죠?
김효주, 최민호 팀은 김효주 선수 볼을 뭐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.
예. 예. 그렇죠.